약한 사람, 강한 사람으로 나누는 것은 잘못이다. 세상에는 약한 사람, 강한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약한 반응, 강한 반응이 있을 뿐이다. 사람은 누구나 약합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두려움이 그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약한 반응을 하는 사람은 나의 약한 모습이 드러날까 봐 두려워합니다. 자꾸 감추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참 예쁘다, 아름답다 할 때 어떨 때 그렇게 아름답다 그래요? 여러분, 아름다움의 가장 필수적인 요소는요, 자연미입니다. 생긴 대로 사는 거예요. 그죠? 나다움을 사랑하고 자연스러운 게 가장 예쁜 겁니다. 그런데 용모가 그렇게 빠지지도 않는데 내가 예쁘지 않다, 나는 사랑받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면요, 그래 자꾸 숨고 자꾸 과장하고 꾸미면요, 아름다워지기가 힘듭니다. 강한 반응을 하는 사람 역시 패배자가 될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더 클 수 있습니다. 그냥 아니야 라고 해도 될 일을 책상을 쾅 치면서 말하는 사람, 두려움이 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한국 상황, 폴 투니에 박사가 꽤 옛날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 한국 사람이었다면 아마 얘를 그냥 말로 해도 될 일을 밥상 뒤엎는 남자 이랬을지도 모르겠어요. 남편을 뭘로 보고 막 큰 소리 치는 사람이에요. 사실은 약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 권위가 먹히지 않을 수도 있다. 이것들이 가장인 나를 무시한다라는 그 두려움이, 나는 무시당할 만한 사람이라는 그 두려움이 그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중에서 어린 시절부터 가장 강한 사람이 되고 가장 부자가 되고 가장 큰 사람이 되는 것을 꿈꾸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그리고 우리는 이미 어린 시절부터 다른 사람들을 짓밟지 않고 자연의 질서를 파괴하지 않고 우리의 도덕적 양심인 질서 의식을 거스르지 않고는 그러한 꿈들을 이룰 수 없다고 느낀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의 욕망을 두려워하고 욕망에 굴복하는 것을 두려워하며 우리 자신을 두려워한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 하는 거를요, 사실 학교에서도 배우고요, TV 켜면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나옵니다. 다 권성징악이죠. 그거 보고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경우는 좀체로 없지만 그래도 이게요, 스트레스는 됩니다. 거기서 안 그래도 저거는 나쁜 짓이다. 우리 속에 내재되어 있는 기준, 판단력이 있습니다. 어떤 철학자들은 그거를 자연법, natural law라고 하기도 하고요, 양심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어쨌거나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의 마음 속에 심어놓으신 어떤 기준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거예요. 여러분, 드라마를 보면서 어떤 인물들을 보고 저거 속물이야, 겉으로 손가락질 하면서도 속으로는 나도 그런 속물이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눈치챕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이러면 어떡하죠? 들키지 말아야지. <laughs> 내가 속물인 걸 다 욕하니까 들키지 말아야지. 꼭꼭 숨어라. 그러니 삶이 자연스러울 수 없고 아름다울 수 없고 행복할 수 없는 거예요. 인간이란 내가 아닌 나보다 큰 무엇을 위해 살아야 행복하게 되어 있어요. 나만의 행복 아무리 해보세요. 그게 진짜 행복한가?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지으셨어요. 서로 사랑하면서 주면서 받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야 행복한 존재예요. 예수님은 이런 우리 모두를 한 사람 한 사람을 약한 반응, 강한 반응 보이는 모두를, 참으로 미묘하고 복잡한 심사를 가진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고 회복하시고 치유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사랑하며 살게 하시는 거예요. 사랑받기만 해서는 안 되고요. 사랑을 받고 사랑을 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치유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강함에 대한 말씀을 적용하면요, 여러분, 힘이 생길수록 이웃을 위해 쓰는 비율을 늘려가십시오. 내가 열심히 일해서 또 하나님이 복 주셔서 조금 경제적인 여유가 생겼어요. 저축도 하고 나를 위해 쓰는 것 좋습니다. 그러나 그걸 전부 다 나를 위해서만 쓰면요, 공허합니다. 그렇게 쓰기 시작하면 여러분, 아무리 많은 재물이 주어져도 불만과 불안은 더 커질 것입니다. 그래서 여윳돈이 생기면 그 중에서 조금은 이웃을 위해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 조금이 얼마인가는 자신이 정하십시오. 할 수만 있으면 그 비율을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이게 구원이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예배의 삶이죠. 영광의 삶. 너희도 서로 받으라. 우리에게 주시는 권면입니다. 모든 신학이 여기에 녹아 있습니다. 어떻게 서로를 받는가? 첫 번째 뭐예요? 비판하거나 업신여기지 말라. 둘째, 걸림돌이 되지 말라. 세 번째, 서로를 기쁘게 하라. 삶 자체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나의 기쁨, 나의 즐거움, 나의 만족만을 위해 살던 삶이 서로를 기쁘게 하는 삶으로 바뀔 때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배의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할렐루야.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아름답게 성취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